저번 영상에서 은행에 맡긴 돈이 연준이나 투자로 간다고 했죠. 오늘은 그 돈을 은행이 어떻게 배분하는지 이야기해 볼게요. 지금 은행이 연준에 돈을 넣으면 연 사 점 삼 퍼센트 이자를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럼 기업 대출이나 주택담보대출 같은 다른 투자는 이 사 점 삼 퍼센트보다 훨씬 매력적이어야만 의미가 있죠. 그런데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규제가 강화되면서 은행이 위험 있는 투자를 하기는 훨씬 더 까다로워졌습니다. 그래서 단순히 수익성만 보는 게 아니라 리스크와 규제 부담까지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. 특히 주택담보대출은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짜리 장기 계약이 많습니다. 은행 입장에서는 이 긴 기간 동안 금리가 어떻게 변할지 알 수 없죠. 즉, 장기 이자율에 대한 위험성을 감안해야 하기 때문에 결국 대출 금리를 더 높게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게 집값이 잘 안 잡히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.